네. 아구 잘하네, 아구 잘하네, 아구 잘하네.
또 힐끔거려.
아구 잘하네, 아구 잘하네. 아구 잘하네. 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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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구 잘하네. 아구 잘하네, 아구 잘하네. 아구, 아구 잘하네.
<laughs> 왜 자꾸 돌리는 거 어떻게 알았어?
아구 잘하네, 아구 잘하네. 응, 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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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구 잘하네. 이거 어디서 났어?
그거 저기 다 산 거지. 그 세트에 다 들어.
요번에?
아니, 저 예전에.
근데 왜 안 꺼내놨어?
그럼 이제 하나씩 하나씩 내놓는 거지.
아구, 아구, 아구 잘하네, 아구 잘하네, 아구 잘하네. 저 뒤다보고 해놓은 것 좀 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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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났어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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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유, 딱 뒤다보고서. 응, 응, 한 손으로 잡고서는 그냥 딱 뒤다보고 해놓은 것 좀 봐.
한 손 잡고. 잘했어. 침까지 올려가면서 해.
응, 응, 응.
웃겨 죽겠다. 재미나? 재밌는 놀이야?
집중해갖고 해놓은 거 봐.
어이구, 힐끔거리면서.
응.
<laughs> 어머, 이제 속도가 붙었어. 오메 오메. 어머나 어머나.
아유, 잘하네.
난이도가 있어?
응.
난이도를 붙였어?
아유, 아유,
됐어 이제? 아유 팔 아파.
아유.
아유 힘들어. <laughs> 아우.
<laughs> 신난다.